안녕하세요. RFHIC rf energy 사업본부 이영걸 매니저입니다. 네, RFHIC는 이십오 년의 역사를 가진 RF 분야 전문 기업입니다. 경기도 과천에 본사를 두고 있고요. 어, 저희는 RF 트랜지스터 그리고 rf 증폭기 및 산업용 마이크로웨이브 generator를 주요 제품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회에서는 rf energy 사업본부의 마이크로웨이브 generator 제품과 솔루션을 어, 소개하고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RFHIC의 마이크로웨이브 generator는 핵심 부품부터 시스템까지 모두 자체 개발 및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제품의 안정성과 신뢰성 관리 측면에서도 큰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고객의 다양한 요구에 부응하는 맞춤형 솔루션도 제공이 가능하고 뛰어난 성능과 품질로 시장에서의 입지를 더, 더욱 확고히 하고자 합니다. 어, 배터리 사업뿐만 아니라 여러 산업에서 어, 열 에너지를 사용하는 가열 공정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배터리 음극재나 양극재 같은 핵심 소재 제조 과정에서도 열처리, 합성, 그리고 건조 등의 공정을 필요로 합니다. 이 과정에서 마이크로웨이브 에너지는 기존의 화석연료나 아니면 전기 히터와 같은 일종의 효율적인 에너지로 사용 가능합니다. RFHIC는 이미 일부 협력사와 고객사들과 함께 배터리 소재 관련 공정에 대한 검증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뭐 다양한 장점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마이크로웨이브의 특징을 뽑자고 하면은, 예, 소재를 가열함에 있어서 가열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공정 시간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외부 열원을 통한 열전도 방식이 아니고, 어, 소재 자체의 분자를 진동시켜 가열하는 방식이다 보니까 균일한 가열이 가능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환경적인 측면에서도 탄소를 발생시키지 않기 때문에 글로벌 탄소 절감 목표 달성에 매우 적합한 대안으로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보고 계신 제품은 이 점 사오 기가 일 점 육 킬로와트 마이크로웨이브 generator 제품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제 구백십오 메가 삼 킬로와트 generator 제품이고요. 그리고 이 점 사오 기가 육 킬로와트 제품입니다. 해당 제품들은 이제 나 사용함에 있어서 그리고 PLC와 연동함에 있어서도 어, 절차가 간단하고 사용에 용이합니다. 그리고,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해당 제품들은 기존의 진공관 기술이 아니고, 어, 반도체 기반의, 어, generator 제품이다 보니 출력이나 그리고 위상, 어, 그리고 주파수 등 다양한 파라미터들을 정밀 제어를 할 수 있습니다. 어, 이와 같은 특성 때문에, 어, 소재 가열 공정 적용 시 온도 유지라든지 아니면 승온 속도 조절 이런 공정에, 어, 매우 용이합니다. 전시된 제품 외에도, 어, 알에프에이치아이씨에서는 백 와트에서 크게는 육십 킬로와트 그 이상급의 마이크로웨이브 generator 제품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더 상세한 문의를 원하실 경우에는 홈페이지에서 문의하기를 통하여, 어, 상세한 안내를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